우선은 햇빛을 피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
저희 집은 좁아서 이제 햇빛이 안 나는데 어, 소파를 놓을 거면 그 주방에 저희 집 소파가요. 저희 집 소파가 색이 좀 바랬더라고요. 왜 그런 걸까요?
혹시 그 소파가 좀 약간 햇빛을 받고 있지 않나요?
당연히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햇빛을 받고 있죠.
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집들이 대부분 다 이제 베란다 확장형들이 많아서 저 발코니에서 햇빛을 이제 굉장히 많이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천연 소재와 인조 소재의 특성적 차이 때문에 이 두 가지 소재가 물성이 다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천연 소재는 조금 더 내구성이 강한 소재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인조 소재가 조금 더 내- 내구성이 약한 소재라서 햇빛을 받았을 때 색이 바라는 정도가 좀 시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거든요.
네. 근데 대부분 이렇게 창이 크게 나 있고 대부분 이렇게 햇빛을 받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햇빛을 안 보는데 소파를 놔둘 수가 없잖아요.
네. 네.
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?
우선은 햇빛을 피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
어, 근데 음, 저희 집은 좁아서 이제 햇빛이 안 나는데 어, 소파를 놓을 거면 그 주방에 갖다 놔야 될 것 같은데.
근데 네. 네. 보통 그래서 요, 요즘 있는 집들에 이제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보통 이제 소파의 한 반절 정도만 햇빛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반절 부분에 이제 뭐 패브릭 커버 혹은 뭐 방석 이런 식으로 최대한 햇빛을 안 보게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햇빛이 심한 시간대, 특히 뭐 정오나 이런 열두 시를 기점으로 해서 블라인드나 커튼 같은 거 쳐주셔가지고 최대한 햇빛 안 받게 해주시는 것도 조-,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
어. 아, 보니까 제 친구 집에도 이렇게 이제 방석 패브릭 방석 길다란 거 이런 거 깔아놓고 있더라고요.
네.
그런 것도 효과가 있다라는 말씀이시죠?
예, 맞습니다. 예.
네, 그렇게 관리하면 되겠네요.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어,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?
표피에 이제 상처까지 줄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.